장사가 다 안 되는데 돈은
안녕하세요. 오늘 일찍 나오셨네요.
예.
물건은 지금 장에 나오셔가 다 파셨어요.
다 팔았어요.
아, 뭐 갖고 나오셨습니까?
손에 뭐 있니까 나무를 가져갔어. 나물 가지고 팔았.
아, 나물 가지고 와가 이제 다 파시고 이제 다시 또 집에 가시려고 하니까 차 시간이 남아가지고 지금 콩나물 다듬는 거 도와드리고 있다, 그죠?
난 4시간 있어. 논이라 그렇지 뭐 4시간, 한 시간에 한 번씩 있는데 뭐.
네. <laughs> 아, 그래요.
이래 고맙게도 도와주니
도와준다, 그죠? 이게 정이잖아요. 장터의 정겨운 모습입니다.
그 도와줘요.
지금 콩나물은 이게 하루에 몇 시루 정도 따세요?
하루요.
네.
하루 그렇게 주는 대로 하지.
아, 콩나물 도가에서 이제 하루에 몇 개 갖다 주면 그거 이제 딴다, 그죠?
그렇죠.
한 시루 따면은 얼마 정도 돈을 줍니까?
4,000원 준다 하는구만.
아, 4,000원요? 네.
뭐 이것도 5개 딸 때도 있고 뭐 3개 딸 때도 있고 뭐.
세 개 따면은 12,000원이다, 그죠?
야,
하루에 12,000원에서 2만원 버네요. 그 북문시장이 과거에 비해서 장사가 많이 지금 안 돼가지고 이렇게 부업을 하신다, 그죠?
이거라도 해 먹고 살지.
네네. 원래는 과일 가게 하셨는데 과일을 좀 주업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과일이 안 되니까 지금 콩나물로 돌아가셨다, 그죠?
안 돼요, 뭐. 오늘 따가지고 이거 돈 돼, 이거.
손에 국학견데 저보고만 외국 사람 쓰시라고 할만데
예.
다 노나.
못하지요. 좀 일하러 못 가.
아, 촌에는 또 할머니들이 일을 할 수 있는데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와서 또 일할 자리가 없다, 그죠?
자리가 없어 못 한다고.
예.
근데 그 외국 사람들 아무나 다 일을 못 하잖아.
맞아요. 또 외국 사람들이 없으면 또 농촌의 일손이 또 부족한 문제도 있다, 그죠?
다 못 쳐나게 하잖아, 일을.
그리고 여기 할만들은 붕대다가 막 헐구대기 하고 하는데 얼마나 잘하는가 몰라요.
<laughs>
포인트 발라가지고 그거는 막 20대고 뭐 이래 돼가지고 뭐
네, 예,
일하는 거는 한국 사람 훨씬 낫지.
예.
그런다.
저 콩나물 이거 머리 따는 거는 북문시장에만 있는 것 같아요.
네, 있지만 딴 데도.
아, 딴 데도 있어요.
딴 데, 몰라요.
제가 볼 때는 북문시장에만 오니까 이렇게 콩나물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딴 데 따는 데 없을 거래요.
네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북문시장에는 가게마다 모두 콩나물을 따고 계시더라고요.
그날 딴 데 몇 집 안 돼요.
네네.
5집.
5집이요?
5집 딱 저 입구에 또 뭐 있고.
예, 예. 아이고, 하루빨리 북문시장이 과거의 명성을 찾아가지고 장사가 잘 돼야 되겠다, 그죠?
되기만 그게 그렇게 쉽게 되니까.
네, 맞아요.
이 언제까지 있을라는가? 아이고, 이거 언제까지 있을라는가?
몰라.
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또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그죠?
그렇죠. 먹고 살려면 해야죠.
<laughs> 먹고 살려면 해야죠. 예. 항상 건강하시고요. 또 다음 장날에 또 뵙도록 할게요.
네.
예, 감사합니다. 네, 네,
적응이가
고맙습니다요.
네.
큰 절에 한.